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 지난번 업로드한 창석주점에서 한 잔 찌끄린 후 입가심으로 평양냉면 한 그릇 하러 신포시장 근처에 위치한 경인면옥을 방문했습니다.
역사가 깊은 노포 경인면옥의 평양냉면 맛은 어떨지 함께 가보시죠. 여러분들은 해장음식으로 뭐가 좋으신가요? 자극적인 해장국으로 해장을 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전 평양냉면으로 해장하는 것도 좋아라 합니다. 은은한 육향의 밍밍한 맛으로 미식가들의 음식이라고 평가받는 평양냉면. 오늘은 팔십 년에 가까운 역사를 가진 경인면옥을 방문해봤습니다. 경인면옥의 내부는 넓은 편은 아니나 이 층까지 운영을 하고 깔끔한 편입니다. 컵에 제공되는 육수는 고기 국물 향이 진하게 나서 밥을 말고 싶은 지경입니다. 개인마다 제공되는 종이에는 이 집의 역사와 메뉴가 적혀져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종로에서 오픈하여 천구백사십육 년 현 위치로 이전하였다고 하니 고개가 절로 숙여지는 건 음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전체적인 그림이 아주 정갈하고 예쁘게 차려졌는데 살얼음이 있는 맑고 깔끔한 마치 저 같은 느낌의 평양냉면 비주얼입니다. 죄송합니다. 살얼음이 동동 떠있는데 보통 살얼음이 있는 평양냉면은 소고기 육향을 방해하는 요소라고 해서 평냉이 아니라고 하는데 전 시원하니 좋습니다. 예쁜 담음새는 중이병 환자처럼 마구마구 흔들어서 퍼질러줘야 제맛이죠. 저는 보통 냉면을 두 번 자르는 스타일이지만 이곳은 메밀의 함유량이 높아 가위가 필요 없다고 하니 믿고 먹어봅니다. 후루룩 호로록. 메밀 함유량이 높을수록 면이 뚝뚝 끊기는 경향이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닙니다. 메밀 함유량이 한 칠십 퍼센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아무 말이나 해봅니다. 육수는 여러분도 생각하고 저도 생각했던 밍밍한 맛입니다. 소가 살짝 발만 담그고 반신욕하고 간 느낌? 평냉의 담백함만 가득해서 삶의 의욕이 떨어질까봐 같이 시킨 수육입니다. 탱글탱글 쫀득해 보이는 껍질 부분이 흔들흔들 흩날리네요.
흔들리는 비계들 속에서 내 고기 향이 느껴진 거야.
죄송합니다. 배떼지에 기름칠할 때면 한없이 사람이 관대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늘 그렇듯 돼지고기 수육은 잡내 없이 잘 삶아졌는데 수육의 친구 막걸리 한 사발이가 생각나는군요. 창석주점에서 닭알탕에 쇠주를 찌끄리고 온 후라 참아줬습니다. 짭조름한 새우젓이 기름진 고소함의 수육의 맛을 잘 끌어올려주고 김치 자체도 맛있어서 김치와 돼지고기 수육의 조합도 훌륭했습니다. 해장하러 왔다가 다시 술 먹어야 할 분위기를 조성하는 녀석들. 정갈하고 깔끔한 담음새를 보였던 배추김치는 그 담음새처럼 맛도 깔끔하고 시원하니 냉면보다는 수육과의 궁합이 참 잘 맞았던 듯합니다. 잡초 같은 적응력을 가진 제 혓바닥은 금세 이 집 육수에 적응을 하여 메밀향과 육수의 절묘한 조화를 이루는 평양냉면의 맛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같이 간 후배놈이 요즘 힘쓸 곳이 없다더니 손가락 힘도 조절을 못하여 식초를 쏟아버렸습니다. 살짝 뿌려서 먹으면 심심했던 맛에 살짝의 자극을 주는 맛이 괜찮았습니다. 평양 옥류관에서도 식초를 넣어 먹는다던데 그냥 맛있으면 되죠 뭐. 이날 일 차에 많이 먹어서 그런지 완냉에는 실패했습니다. 누가 다 먹으라고 시킨 적도 없지만 주작 없는 빵하도 장군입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